있잖아, 그 영상에.
아, 걔 이름 뭐더라?
너무 너무 그렇나? 몰라.
어, 나 걔 알았는데. 기억 안 나.
톤 이러니까 등치가 진짜 커 보이긴 한다.
걔 커. 커 보이는 게 아니라.
여기 이글? 여기 피터 소리 났는데?
아, 무슨 능력하지?
앞에 이글 있고.
아, 얼음? 얼음.
그리 와서 치고 가네.
식물? 식물 해야겠다.
저거 제이한테 잘못 건드리면 본인이 더 아프게 맞으실 텐데. <laughs>
제 친구 데리고 왔어.
더토?
어, 뭐야, 이상한 거 켰네.
친구 엄청 많이 데리고 왔어.
더토 쓰면은 더토 안에다가 그거 써버려요. 유나? 유성창. 아야. 아야.
저런.
아이고, 저런. 아니, 이건 조금 그런데.
뭐 안 잡혀 이거. 윌라드?
아이씨, 못 잡았다.
안녕?
어. 아니, 못 살아남아.
아니? 이걸 못 내기냐 얘?
뭐야, 이게 잡힌다고?
넌 어차피 죽을 것이다.
얘네 중국 사람들인가? 아, 로스트아크 켰나?
아, 왜 이렇게 로아를.
그게 뭐야? 내 칼라에서 자꾸 로아 로아 거려.
RPG.
로스트아크라고 이번에 RPG 새롭게 나온 신규 <clears throat> 게임이에요.
로스트아크
음. 재밌어요?
게임성은 나쁘지 않은데 그 캐릭터 선택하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.
재밌다고 하더라고.
되게 그 직업에, 어, 그 직업의 성별밖에 없어요. 성별 고르는. 법사하면 역캐밖에 없고 이제 탱커면 남캐고 그게 고정돼 있어요.
아, 아.
이거 신고해야겠다.
아이씨.
와, 렉 봤어?
렉 개심한 건데 진짜.
아, 미친. 아, 안 돼. 내 크호가. 이 달에 걸리는 게 왜 문제야?
<laughs> 참나. <laughs> 진짜 별게 다 저거네 씨.
와, 별게 다 핫뜨가 진짜.
<laughs>
왜 핫뜨가는지 생각하고 있었네.
얘 열심히 때리고 있었는데.
꿈도 희망도 없어.
어, 잔인해.
뭐야, 얘. 안 뒤졌잖아?
아, 뭐야.
왜 쟤네들은 영수증이 안 오냐?
아이고. 뭐야, 저거 왜 갇혀, 쟤는 또. 안 갇혔다가 왜 내 서리빨에 끼는 거야?
렉 쩔어요.
<laughs>
일단은 신고하기 이렇게 3명.
오, 예.
아이고, 그. 1인궁 좋지.
드렉슬러 사라졌어. <laughs> 드렉슬러 사라졌어.
뭐야?
애들 터지는 소리 좀 봐.
아니 핵펀치를 맞고 킬이 늦게 떠. <laughs> 개쩔어.
아, 이글 얘 렉 뭐야, 진짜.
아니, 널 칠 생각은 없었어.
빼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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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요.
이글 렉 진짜 어진다.
어.
바닥에 들어 누워서 권총 맞고 있어.
<laughs>
공중에 뜨지도 않고.
뭐야, 와, 나중에 날라오는 것 봐.
와씨, 한 걸로.
왜 윌러드는 또 왜 이래?
저거 지금 저렇게 3명 있잖아. 영어 닉네임 3명 중국인 같아.
안 돼! 돌아가! 너네 나라로.
<laughs> 니네 나라로 돌아가래. <laughs>
<laughs> 겁나 멀리 가야 돼.
쩐다. 빼요, 빼요. 이거 무리해서 안 부숴도 돼요.
중국에서까지 굳이 사이퍼즈를 해야 되나?
그 예전에 타이완 쪽에서 서비스 했던 적 있었거든요.
그니까.
아, 그래서
그것 때문에 아직도 하는 사람 조금 있어요.
아, 저! 노란 리본 좀 양보해줘라!
롤롤롤롤로. <laughs>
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 진님이 저런 말 하는 거 흔치 않은데.
내가 한 두 번 연속으로 뺏어 먹었거든.
나처럼 적을 죽여서 돈을 벌면 되는데 왜? 아, 렉바 진짜 씨.
저기 짜증나게 하니까.
<laughs> 아군한테 부는구나.
뭐야, 얘 진짜. 방귀하기도 싫네.
<laughs> 어른 것 봐, 귀엽네. 어,
뒤져라.
이게 왜 안 맞아 또.
모두 빠져나간다.
나는
아니 이게 또 왜 안 맞아. 말도 안 돼 진짜.
그런.
스킬이 하나도 안 맞아.
아니, 서리빨을 왜 이렇게 멍청아?
와, 저기 난리 났는데?
아니 어퍼 깨지는 것 봐. <laughs> 진짜. 아, 아파. 개 아파. 개 아파. 와씨, 살았다. 철거반 움직이는 것 봐.
깜짝이야, 씨.
<laughs> 미쳤어 게임 진짜.
아니, <laughs> 장작 이게 맞는다고?
어? 어, 비켜도 있네. 어, 어, <laughs> 잠깐만. 나한테 왜 이렇게까지 쓸 필요가 있어?
와, 렉 봐 진짜 미쳤다 이건.
잘 가.
와, 미쳤다 렉은 이건 진짜. 이건 진짜 미쳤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렉이다. 아, 못 버티겠네.
아! 아깝다. 아씨. 와, 장난 아니다 근데.
와, 중국 애가 스페이스바도 써. 멋있다.
쓰는 거 처음 봤어요.
아, 나도. 우와, 원숭이 구경하는 기분이다.
갑자기요?
랩 쓰는 원숭이.
아이,
와, 저 오빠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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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미친.
와!
어, 나도 신기한 거 구경할래.
미친, 뭐야, 뭐야, 방금 뭐야.
궁금해. 못 봤는데.
한 번만 더 해줘.
아, 보려고 다가갔더니 죽어있어.
와, <laughs> 진짜 왓소리밖에 안 나온다.
내 거.
<laughs> 공굴리기 맞고.
살짝. <laughs>
<laughs> 드렉슬러 봐, 진짜.
<laughs> 봐야 봐.
아이, 뭐야, 이거.
저희 시다가잖아.
이놈
아니! 이 드렉슬러야! <laughs> 이거 갑자기 튼튼해졌냐?
와, 밀라도 공중에 있어?
<laughs> 안 돼, 돌아가.
와중에 열라 단단하네.
와. 와, 얘 왜 26년에는 뭐가 이렇게 스킬이 안 맞아!
아, 참.
아, 여기 뭐 사이퍼즈 복사 붙여넣기 안 되나? 너네 집으로 돌아가 하고 싶은데.
<laughs> 안 돼.
제발 돌아가 주라.
안타깝게도. 타이완 넘버원 쳐주면 되지.
영어는 읽을 줄 알까?
에이, 설마.
나는 정말 중국이 너무 싫어. 렉 걸리게 하는 거. 으.
근데 이렇게까지 게임을 하고 싶나? 이 망게임을? 아니야, 내가 망게임이라고 하면 안 돼.
그니까.
사이퍼즈한테 미안해.
그 망게임에 10만 원 지르신 분 아니신가요? 어제?
부들부들.
무슨,
방금 낙뢰 맞고 서 있었던 거 아니야? 잘못 봤나?
맞아. 막내 맞고 서 있었어, 나.
아, 갑니다, 갑니다.
나올 거야?
와!
와, 미야 어디까지 날라가?
우와!
안 돼! 궁이 없었네. <laughs> 궁이 있는 줄.
우와.
왜? 어떻게 됐는데?
아이, 미친 개짜증나네.
나 하늘을 날았어.
거기 가면 미아랑 놀게 될 것 같은데? 한번 빼자.
미안, 바보라서 몰라. 내가 더 똑똑해.
와, 근데 진짜 렉 장난 아니다.
어? 아이, 몰라.
죽이는데? 누구 죽이냐? 안 죽이는데? 안 죽이는데? <laughs>
아, 깜짝아, 씨.
안 죽이는데?
내 눈앞에서 밥이 터졌어. 깜짝 놀랐네. 아, 거기서 막 그러고 있으면 돼요, 안 돼요?
<laughs> 머리에도 렉 걸렸어.
와, 철거만 무슨 저 뭐야, 스프리건 맞고.
철거반이 다 타임 늦게 죽어.
<laughs> 그니까 아니 스프리건을 같은 방향으로 맞았는데 다 다른 방향으로 날아가. 그리고 뭐야 이거.
개웃겨, 진짜로.
개쩌네.
뚜루뻐 먹자, 뚜루뻐.
방어.
아유, 중국산이네, 나도.
와, 혹시 그 드라이드 중국산 아니죠?
뭐야?
<laughs> 드라이도 중국산이야?
<gasps> 아, 중국산을 갖고 왔어. 깜짝 놀랐네.
다시 두어라.
오, 애들 존나 안 아픈데.
간다.
아, 내 거야! <laughs> 아, 내 거라고!
아, 니꺼 내꺼 어디 있습니까? 오이파이어?
아유,
<laughs> 저 밑에서 다 기다리고 있는 거 봐.
아유. <laughs>
어미새야, 뭐야.
아니 뭐야, 호자가 한번 돌다가 죽어. <laughs>
죽고 나는 건 나네.
와, 14킬 0데스.
아, 나 지금 제2 방제이로 14킬 한 거야?
응.
이거 완전 껌이구만.
이거 완전 껌이구만.